안녕하십니까? 뉴스보다 더 알찬 뉴스 한첩. 오늘도 믿고 보실 수 있는 핵심 이슈들만 엄선해 모았습니다. 집중해 주시죠. 미국 현대엘지 배터리 공장 한국인 삼백 명 이상 쇠사슬 구금. 미국 조지아주 현대차 엘지에너지솔루션 합작 배터리 공장에서 구월 사일 이민세관 단속국 아이씨의 대규모 단속이 벌어졌습니다. 헬기와 장갑차까지 동원됐고 사백칠십오 명 체포 중 한국인은 삼백 명 이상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구금자들은 쇠사슬로 결박돼 이동했으며 현지 언론은 전쟁터 작전급이었다고 보도했습니다. 한국 정부도 긴급 대응에 착수했습니다. 기아 이브이파이브 중국보다 한국에서 비싸다. 가격 논란 확산. 기아의 신형 전기 에스유브이 이브이파이브가 출시 직후부터 시끄럽습니다. 기본가 사천팔백오십오만 원, 옵션 추가 시 오천칠백만 원에 달하며 주행거리는 사백육십 킬로미터로 이브이쓰리보다 짧은 수준입니다. 문제는 중국 판매가보다 무려 이천만 원 이상 비싸다는 점인데요. 소비자들 사이에서는 국내 역차별 아니냐는 비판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신고가 찍고 곧바로 계약 취소, 서울 집값 불안 징후. 서울 주택시장에서 요즘 자주 보이는 현상입니다. 최고가 거래가 성사되자마자 계약이 취소되는 패턴인데요. 특히 마포, 성동 등 인기 지역에서 반복되며 실수요자들 사이에서는 혹시 시세 조작 아니냐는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정부는 허위 신고 후 해제 의심 거래를 집중 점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주택 공급은 빵 공장입니까? 오세훈 시장의 반박. 서울시의 주택 공급 실적에 대해 박주민 의원이 신통기획으로는 공급이 줄었다고 비판했는데요. 이에 오세훈 시장은 재개발을 빵 찍어내듯 본다면 오해라고 반박했습니다. 현재까지 백오십이 개 정비구역 지정, 이십일만 호 공급 기반 확보라는 설명입니다. 서울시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이십칠만 호 공급 목표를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또다시 건설 현장 사망사고 롯데건설 전 현장 중단. 경남 김해 롯데건설 아파트 현장에서 오십 대 노동자가 굴착기 삽에 맞아 숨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롯데건설은 즉각 전 현장 작업 중단 및 사과문 발표, 특별안전점검과 외부 재점검, 유가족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반복되는 현장 사망사고, 이제는 바뀌어야 한다는 여론이 높습니다. 하나은행 생산성 일 위 일 인당 이익 이억 삼천만 원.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기준 사 대 시중은행 직원 일 인당 이익은 평균 이억 이백만 원, 작년보다 이십칠 퍼센트 이상 올랐습니다. 하나은행이 이억 삼천구백만 원으로 일 위, 케이비국민은행은 전년 대비 두 배 증가로 생산성 증가폭이 가장 컸습니다.
이제는 인터넷 전문은행 못지않게 시중은행도 효율 중심 경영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여섯 개의 뉴스, 해외 체포 사건부터 국내 산업 경쟁력, 부동산 혼란, 노동 안전 문제까지 여러분의 삶에 실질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이슈들이죠. 여러분의 하루의 뉴스 한 첩 꼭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뉴스 한 첩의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